안녕하세요. 이슈킹 왕짱입니다. 많은 트로트 팬들이 기다리고 기다렸던 트로트 가수 인기 순위가 발표되었습니다. 이번 달에도 역시 새롭게 순위권 안에 든 얼굴들이 많은데요. 과연 1위는 누가 차지했을까요? 내용을 전하기에 앞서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럼 지금부터 행사로 바빴던 트로트 가수 인기순위 20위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20위는 배아현입니다. 계속해서 11위까지 깔끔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주현미님을 롤모델로 꼽으며 저도 특색 있는 목소리로 많은 히트곡을 대중에게 오래오래 들려주는 가수가 되고 싶다라며 포부를 밝힌 미스트롯 3 탑7의 맏언니 배아현님이 3계단 하락한 20위에 올랐습니다. 19위는 장민호입니다. 편스토랑에 출연하여 트로트의 신사에서 주방의 신사로 거듭난 분인데요. 베일 듯 날카롭고 높은 코가 MZ세대 손님들의 시선을 강탈해 화제가 되고 있죠. 잘생긴 코에 대한 이야기가 많자 자연산이다 라며 뿌듯한 자부심을 드러내 현장을 웃음바다로 만든 장민호님이 9계단 상승한 19위에 올랐습니다. 18위는 김다현입니다. 한일 가왕전에서 한일 대표 황금 막내로 활약한 두 사람의 팀 결성 소식만으로 뜨거운 관심을 모으고 있는 가운데 이상은 님의 담다디를 디스코 버전으로 재해석한 신곡을 발매하여 화제가 되고 있는 김다현 양이 지난달과 같은 18위에 올랐습니다. 17위는 홍지윤입니다. 지난 3월에 발매한 디지털 싱글 가보자고를 발매하여 팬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수많은 무대를 통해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는 홍지윤님이 2계단 상승한 17위에 올랐습니다. 16위는 강진입니다. 철저한 자기관리로 군살 없는 몸매를 유지 중인 것으로 유명하시며 그 비결을 방송을 통해 밝혀 시청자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기도 하신 강진님이 지난달과 같은 16위에 올랐습니다. 15위는 진해성입니다. 해변에서 부른 서른 즈음에가 팬들에게 달콤한 휴식을 선물했죠. 산 따라 물 따라 딴 따라의 출연의 파도가 잔잔하게 오가는 협재에 해변에서 팬들에게 선물 같은 무대를 선사해 박수갈채를 받은 진해성님이 7계단 상승한 15위에 올랐습니다. 14위는 홍진영님입니다. 운영하는 화장품 기업이 코스닥 상장 준비에 돌입했다는 소식이 전해져 화제인데요. 홈쇼핑 첫 방송에서 완판을 기록했으며 일본 시장에도 진출해 K-뷰티를 전파하고 있는 홍진영 님이 4계단 하락한 14위에 올랐습니다. 13위는 전유진입니다. 미스트롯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으로 주목을 받았지만 탈락이라는 충격적인 결과를 딛고 현역 가왕에 다시 도전하여 실력으로 쟁쟁한 현역 가수를 제치고 우승을 차지한 전유진 양이 4계단 하락한 13위에 올랐습니다. 12위는 송가인입니다.
전남경찰청은 보이스피싱 피해 예방 등에 기여한 이 가수님을 명예경찰관으로 위촉해 화제인데요. 명예경찰 활동이 고향 주민의 안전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소감을 밝힌 송가인님이 8계단 상승한 12위에 올랐습니다. 11위는 안성훈입니다. 트로트 가수로서 대중에게 사랑받는 노래를 부르는 게 목표라며 팬들에 대한 사랑을 내비쳤는데요. 올해 안에는 무조건 신곡을 선보일 예정이라고 전한 안상훈님이 2계단 상승한 11위에 올랐습니다. 20위부터 11위까지의 순위를 알아봤는데요. 그렇다면 모두가 궁금해하시는 탑10에는 어떤 가수님들이 이름을 올렸을까요? 10위는 정동원입니다. 같은 아파트에 사는 이웃 임영웅님을 언급해 화제가 되었었죠. 뮤직비디오를 찍으러 스페인에 가느라 5박 6일 동안 집을 비웠는데 형이 강아지도 봐주고 나를 챙겨준다 라고 고마운 마음을 털어놓은 정동원 군이 5계단 상승한 10위에 올랐습니다. 9위는 손태진입니다. 유튜브 채널 토크쇼 콘텐츠 정상인들에서 메인 MC로 활약 중인 분이죠. 특유의 위트 있는 입담으로 게스트들의 진솔한 이야기와 매력을 이끌어내며 차세대 MC로서 합격점을 받은 손태진님이 2계단 하락한 9위에 올랐습니다. 신곡 그대가 웃으면 좋아가 엄청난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미스터 트롯 이후 처음으로 선보이는 신곡으로 매력적인 보이스가 더해져 듣기만 해도 저절로 미소를 짓게 만드는 박지연님이 3계단 하락한 8위에 올랐습니다. 7위는 이찬원입니다. 이분이 5위권 밖으로 벗어난 건 정말 오랜만인 것 같은데요. 얼마 인천 공연을 통해 총 190분간의 혼신의 힘을 다한 공연으로 7천여 명의 인천 팬들에게 진한 감동을 전한 만능 엔터테이너 이찬원님이 5계단 하락한 7위에 올랐습니다. 6위는 박서진입니다. 요즘 살림남에 출연하여 여동생과의 찐 케미로 장안의 화제인 분인데요. 건강을 위해 여동생에게 난 100일 안에 근육을 만들 테니 넌 체중을 감량해서 보디 프로필을 찍자라며 다이어트를 제안해 팬들의 관심을 증폭시킨 박서진님이 2계단 하락한 6위에 올랐습니다. 5위는 나훈아입니다. 수많은 히트곡을 직접 작사 작곡해서 히트시킨 한국 가요계에 살아있는 전설로 불리시는 나훈아님이 2계단 하락한 5위에 올랐습니다. 4위는 영탁입니다. 철도의 날을 맞이해 코레일 홍보대사로서 훈훈한 행보를 이어갔는데요. 한국철도공사의 기차가 한국을 대표하는 교통수단으로 많은 분들이 이용하고 계신데 그런 친근한 부분이 저와 닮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든다라며 홍보대사로 위촉된 데 대해 뜻깊은 감회를 밝힌 영탁님이 2계단 상승한 4위에 올랐습니다. 3위는 장윤정입니다.
트로트의 여왕으로 불리며 현재까지도 왕성한 활동을 하고 계신 분인데요. 수많은 히트곡과 행사 섭외 1순위로 꼽히기도 하는 장윤정 님이 5계단 상승한 3위에 올랐습니다. 2위는 김연자입니다. 약 2년 넘게 트로트 가수 인기 순위를 전달해드리면서 이분이 2위에 오른 건 처음인 것 같은데요. 올해 데뷔 50주년을 맞았으며 다양한 공연 및 방송으로 활발한 활동을 이어갈 예정인 김연자 님이 2위에 올랐습니다. 대망의 1위는 역시네요. 또 한 번 이분이 1위에 오르며 무려 42개월 연속 1위에 올라 범접 불가의 경지를 과시한 임영웅님. 정말 감탄밖에 나오지 않는데요. 얼마 전 삼시세끼 새 시즌에 출연한다는 소식과 뭉쳐야 찬다 출연 확정으로 지금 팬들 사이에 엄청난 화제죠. 기대가 됩니다. 임영웅님 축하드립니다.